안녕하세요. 군포시민신문 고희정기자입니다. 군포시민신문 1월 둘째주 베스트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회수 1위 기사는 바로 군포 신혼부부 전월세 보증금 이자 지원입니다. 군포시는 신혼부부의 주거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신혼부부 무주택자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 지원 내용은 대출이자의 2%에 한하여 가구당 연간 최대 300만원까지 지원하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기사는 김은영 민주시민교육 강사 활동기입니다. 2018년 2월 지인의 소개로 민주피아 강사 양성과정에 참여하게 되었고, 교육 내용이 너무나 흥미롭고 유익해서 교육에 이어 필기시험과 시연 테스트를 거치는 동안 강사로서 활동하고 싶은 것을 떠나 연구 모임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컸다 입니다. 알리고 싶은 기사로는 총선 관계자 1월 16일까지 사직해야 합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선거사무관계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오늘 1월 16일까지 각급 선거관리위원회 위원, 예비군 중대장급 이상의 간부, 주민자치위원회 위원, 통리반의 장애직에서 사직해야 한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군포시민신문 사이트로 들어오시거나 제목을 검색하셔도 기사로 연결됩니다. 응원과 사랑 감사합니다. 응원단 신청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